반갑습니다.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페 게시판에 올려주신 글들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의견들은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더 자세하게 알고 싶거나 확실한 대답을 원하시는 분들은 가까운 곳에 있는 변호사 사무소나 법무사 사무소 또는 행정사 사무소를 방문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영상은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펭순이님, 초범이고 단순 음주운. 경력은 20년 가까이 되셨고 농도는 0.09가 나왔습니다. 잠이 들으셨다고 하셨네요. 벌금은 한 제가 볼 때 400에 450 정도 나올 것 같고요. 벌금형으로 끝날 것 같게요. 다른 것들은 없고, 그래도 경미한 사안이니까, 물론 음주운전을 잘했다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다른 분들에 비해서 경미한 사안이니까 다행이고요. 100일 정지 될 거니까 50일 교육 받으시고 다시는 음주운전 하지 마십시오. 모두다행정사는 7년째 비대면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전하고 신속한 모두다행정사의 업무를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에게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다만 나머지 기타 사항들은 저희 네이버 카페에 질문을 주시면 거기에 맞게 제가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게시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자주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꼭 네이버 카페 게시판에다가 질문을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모두다행정사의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다 감옥 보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이 중에서 경중을 따져서 억울하거나 또는 경미하신 분들은 한 번 더 기회를 줘야 되지 않을까요?
음주운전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마땅히 처벌을 받아야 할 죄입니다. 그러나 죄라는 건 경중을 따져야 합니다. 참작할 만한 점이 있거나 억울한 사연이 있다면 다시 한번 면허를 회복할 기회를 줘야 한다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다시 모두를 소중한 우리 이웃으로. 저는 모두다행정사입니다.